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이것을 보면 부부관계가 보인다. 부부관계의 기술 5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부부관계의 기술이라고 하니까 뭐 섹스를 떠올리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뭐 해당이 된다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거는 아니고요. 우리가 어떤 것을 통해서 이걸 보면은 부부관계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한문의 사람 인자입니다. 사람 인자가 참 절묘한 것 같아요. 원래는 사람 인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걸어가는 다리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것을 형상화했다 그렇게 배웠죠. 그런데 이 사람 인자라고 하는 것을 가만히 뜯어보면 볼수록 여기에서 놀라운 인간관계의 지혜를 얻게 되고 특히 부부관계의 기술을 여기서 얻게 됩니다. 그러면 그 부부관계의 기술 몇 가지를 얻게 되느냐? 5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는요, 각자의 균형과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 각자의 역할과 균형이 있죠. 이 획을 보면은 긴 획이 있고 긴 역할을 하는 게 있고 또 짧은 역할을 하는 게 있는데 이게 균형을 딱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이 균형이 없어지면은 무너지면은 역할이 무너지고 결국은 이 사람 인자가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각자 아내는 아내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능력의 차이도 있고 성격의 차이도 있겠죠. 그런데 그 차이를 절묘하게 균형을 맞춰서 강온 또는 단장, 장점과 단점이 균형을 이뤄야만이 그것이 부부고 그 균형을 이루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 바로 부부관계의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첫 번째죠. 두 번째는요, 서로 받쳐주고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받쳐주고 의지하고 있죠. 여기서 받쳐주는 것이 없어져도 무너지고 이 긴 것이 무너져도 이것이 없어져도 이거 무너지게 되죠. 따라서 서로 받쳐주고 의지하는 것, 이게 부부 아니겠습니까? 당신은 왜 이렇게 못났어 하고 그것을 갖다가 받쳐주지 않는다면은 가정은 깨지고 부부관계는 당연히 깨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사람 인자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서로 받쳐주고 의지하는 것이 부부라고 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당신 왜 긴 핵이 돼가지고 나를 못 살게 굴지? 이렇게 된다면 이 사람 인자가 형성이 안 되죠. 옛날에 라스베가스를 떠나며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어요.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그 영화에 보면은 상대방 남자가 알코올 중독자지요. 그런데 그 여자하고 사랑을 이루는데 그 사랑의 관건이 뭡니까? 있는 그대로 알코올 중독인 그 사람을 그대로 인정함으로써 두 사람의 사랑이 아름답게 승화되지요. 그렇다고 뭐 알코올 중독자가 되라는 얘기 아니고 설령 상대방이 좀 능력이 떨어지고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지, 이미 그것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각오로 결혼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받아들여야지 왜 당신은 그 모양 그 꼴이냐 이렇게 된다면은 당연히 부부관계는 깨지게 됩니다. 따라서 세 번째의 기술은 있는 그대로 장단점을 받아들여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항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붙어 있어야지, 이게 떨어져 있으면 사람 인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항상 함께 있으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손잡고 다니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뭐 스킨십을 항상 하라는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우리가 결혼식에서 주례가 <laughs> 얘기할 때 성혼 선언문을 낭독할 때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 항상 함께 한다, 평생 함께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항상 함께 해야 됩니다. 좋은 일, 굳은 일을 함께 겪어나가는 게 부부 아니겠습니까? 특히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함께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부부 생활의 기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짐으로서 이기는 겁니다. 이게 져줌으로써 이게 결국 승리하는 거죠. 이게 상당히 이 짧은 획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없어지면 그냥 무너지죠. 짧은 획이 짧은 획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요, 이 사람 인자를 지탱하고 있는 것은 큰 획이 아니라 짧은 획입니다. 이 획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즉 짐으로서 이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짐으로서 이긴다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시면서 부부관계를 유지해 나간다면 화합하고 절대로 서로 싸우거나 티격태격하는 일은 줄어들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액자 같은 거 집에다 보면은 그림이라던가 이게 또는 뭐 한문 같은 걸 써가지고 글을 써서 이렇게 붙여놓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요, 이 집에다가 사람 인자를 멋지게 써가지고 하나 붙여놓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의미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 인자를 볼 때마다 느끼지 않겠습니까? 아, 각자의 역할과 균형이 중요하구나. 서로 받쳐주고 의지하는 것이 부부구나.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그리고 항상 함께 해서 함께 나가 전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짐으로서 이기는 것이구나. 이게 부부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은 꼭 부부간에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교훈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